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내용입니다. 아무리 캄캄한 밤이라도 아침은 다시 찾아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타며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참혹한 현실 속에서 기록된 절망의 시입니다. 하지만 그 한복판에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기억하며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 말은 모든 것이 무너졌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버리시진 않았다는 사실에서 비롯된 희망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이 아침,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긍휼이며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롭다. 어제 절망했더라도 오늘은 하나님의 자비가 다시 시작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루치 분량의 소망으로 다시 일으키십니다. 예레미야는 절망 속에서 성실하신 하나님을 붙들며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성실함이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찾아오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상처받은 영혼 하나하나를 어루만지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계신가요? 상실, 실망, 죄책감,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숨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위해 새 인자를 준비하셨고 그 성실하심은 어제보다도 더 큽니다. 절망의 도시 한가운데서도 희망을 노래한 예레미야처럼 우리도 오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진멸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분의 자비 안에 있습니다.